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일단 나와. 가자, 가. 이 새끼 봐라 이거. 노을이가 아주, 어휴, 점점 더하네. 아주 노을이가 아주 그냥 겁대가리가 진짜 상실됐네. 뭐 이제 똑순이나 노을이나 거기서 비슷비슷하니까. <laughs> 이 새끼가 아주 승질머리가 한승질합니다. 노을이. 아우, 대단해요. <clears throat> 예, 제가 그 한 이틀 영상 안 올렸죠? 안 올린 게 아니라 못 올렸습니다. 대문을 닫아야 되겠네. 그 지인분 중에서 그 부친께서 별세를 하셨어. 그래서 저 장례식장도 다녀오고, 그리고 또 염화칼슘도 가지고 왔습니다. 아, 또한 연탄. 아, 연탄 장수 속색이 갖고 옛날 뭐 미끄럽니 어쩌니 요 정도에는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제가 다 올라갔다 내려와 봤습니다. 예, 다 돼. 괜찮아. 예, 화면에는 미끄럽게 보이지만은 괜찮습니다. 중간중간 자갈이 나오고, 제가 이제 눈이 조금 더 오면은 염화칼슘 뿌리고, 요쪽에는 좀 염화칼슘 좀 뿌렸어요, 제가. 예, 조금씩 녹고 있죠. 아주 미끄러운 데만 조금 뿌렸습니다. 예, 문 좀 닫고. 노을! 아이고, 잘도 뛰어온다. 옳지. 아이, 말 잘 듣네. 우리 말 잘 들어, 노을이. 가자. <clears throat> 예, 그래갖고 연탄이 <clears throat> 속색이 갖고요. 제가 차로 직접 싣고 왔어요. 예. 그 사람 거 말고 공장에 가갖고 직접 아주 싣고 왔습니다, 제가. 예, 짜증나더라고. 요새 연탄 장수들은 좀 배가 불렀어. 이 경쟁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그러는지 몰라도, 제가 아직 창고에 많이 쌓지를 못해. <clears throat> 그래서 300장만 주문했는데 <clears throat> 다른 곳으로 오는 길에 좀 떨궈주고 가시오 했는데, 한 달 미끄러웠을 때는 내가 아예 얘기를 안 했죠. 못 온다라고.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하고 오르락 내리락 다 할 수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오라 그랬는데 뭐, 예, 안 와. 그래서 치워버리고, <clears throat> 제가 직접 싣고 왔어요. 예, 배가 불렀어. 그전 같으면 말 안 했는데 요즘은 뭐 쌓기가 좋네, 차 대고 얼마나 거리가 어떻게 되네, 창고가 쌓을 곳이 뭐 별걸 다 물어봐. <laughs> 아이, 참나. 예, 편하게 일하고 싶어서 그러는가 보죠.
그래서 해결했고, 좀 일 좀 보느냐고 제가 한 이틀 영상을 여러분들께 올려드리지 못했네요. 예, 우선 똑순이를 이제 넣어놓고 타능이하고 순돌이를 나오게 하겠습니다. 자, 똑순아 가자. 에휴, 우리 노을이 말 잘 들어. 똑순이 얼른 와. 갈 거야, 이제 들어가. 이리 와. 새가 날아다니니까 또 똑순이가 쫓아가네. 빨리 와, 얼른. 들어가 이제. 너는 운동 끝. 지랄 지랄. 노을이도 안 져요, 안 져. 꼬리 바짝 들고. 자, 이제 똑순이를 넣어놓고 노을이 나와 이제. 네, 녀석들 풀어놨습니다. 타능이하고 순돌이를 풀어놨어요. 이쪽에는 빛이 잘 떠갖고 잘 녹는데, 예, 이쪽에는 조금 햇빛은 있어도 잘 녹질 않아요. 그래도 영상에 보시는 거하고 달리 차 충분히 올라가고 내려와도 큰 지장 없어요. 예. 그래도 이제 영상 녀석들 운동 마치고 염화칼슘 있으니까 좀 뿌려 놓겠습니다. 미리 뿌려놓고 이놈들 풀어놓으면은 혹시 뭔가 하고 또 입을 댈까봐 좀 그런 우려가 좀 있어서 이놈들 운동 끝난 다음에 견사에 넣어놓고 그리고 뿌릴 겁니다.
참, 노을이가 때가 됐어요. 저 녀석이 이제 6개월쯤 됐는데 행사를 엊그제부터 했습니다. 예. 그 행사를 하면 아시죠, 여러분들? 일단은 첫 번째 넘기고 뭐 봄쯤이나 내년 뭐 3월이나 4월쯤, 한 4월쯤에 올 것 같아. 두 번째 발정이 오면은 노을이는 타릉이하고 교배를 시킬 겁니다. 예. 아우, 굉장히 어려 보이는데 이 녀석이 벌써 <laughs> 그 기간이 왔어요. <clears throat> 어딜 갔냐? 타릉아, 이리 와. 예, 오늘 영하 15도야. 아침에 15도, 지금은 13도입니다. 예, 아침에는 15도. 올겨울 들어서 시작되고, 겨울 시작되고 제일 추운 날이에요, 오늘이. 예, 온도가 가장 낮습니다, 오늘이. 타릉아, 이리 와. 노을이, 이리 와라. 에이, 착해, 착해. 에이, 착해. 좋았어. 순돌아, 넌 뭐하니? 순돌, 이리 와. 타릉이는 뭐하니? 타릉아!
이리 와. 옳지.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날씨 추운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옷 따뜻하게 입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